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주식 참견 시점의 주참시입니다. 자, 대덕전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주 총선일 휴장일 앞두고 어, 주초반에 대덕전자의 주가 자체가 장대의 몸통 음봉이 나오고 난 다음에 다소 조금 윗꼬리와 아랫꼬리를 달아주는 그 구간 속에서 결국 일 점 삼 퍼센트 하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시장 자체가 코스피 시장뿐만 아니라 코스닥 시장 자체도 동반적으로 어, 조정을 받는 그 구간 속에서 최근에 변동성이 상당히 심화되어져 있는 그런 모습 가운데 바로 피씨비 업계의 대표 주자라고 할 수 있는 이 대덕전자의 주가 자체가 최근에 대면적 관련된 flip chip ball grid array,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가 쉽게 생각해서 여러분들 아마 다 들어보셨을 텐데 에프씨비지에이와 관련된 대면적 용량의 큰 제품을 개발했다는 소식과 함께 대량 거래가 바닥권 영역에서 수반이 되어지면서 한 단계 레벨업을 시켜주었던 그런 모습이거든요. 물론 이제 이 구간에서 음, 그동안 외국인과 기관들이 입질만 좀 해가다가 다시 한번 쌍끌이 매수가 좀 가담이 되어졌던 그런 모습인데 결국 이만 팔천 원 선을 살짝 돌파해주고 난 다음에 본격적인 매물층의 부담 자체를 소화하지 못하고 지수의 변동성과 함께 다시 한번 내려꽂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일단 손바뀜 자체가 한번 좀 이끌어지고 난 다음에 주가 자체가 좀 출렁거리면서 다시 한번 무너졌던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지금 구간 자체는 오히려 제가 보는 관점, 주참씨가 보는 관점에서는 대덕전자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조금 저가 매수의 업종 대표주로 한번 가담을 해볼 만한 그런 시점이 좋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난해 실적적인 부진 여파 자체를 좀 많이 겪었던 것도 사실이거든요. 자, 이천이십삼 년도에 대덕전자가 다시 한번 일조 원대 이하로 외형도 좀 많이 좀 다시 이천이십이 년 대비 축소가 되어졌지만 영업이익적인 부분 자체가 거의 한 구십 퍼센트까지 이천이십이 년 대비 큰 폭으로 축소가 되어지는 이런 구간 속에서 주가 자체가 많이 빠졌던 것도 사실인데 올해 일 분기에 매출액 자체를 놓고 봤을 때도 조금은 이제 터닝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들이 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물론 이제 올해 연간으로 놓고 봤을 때 이천이십사 년도 대덕전자가 다시 한번 매출단이 일조 원대를 돌파하면서 일조 한 오천억 원 정도 수준까지는 올라서지 않겠는가 이런 시장의 전망치가 나오고 있고요. 영업이익적인 부분 자체도 지난해 이백삼십칠억 원에 거쳤던 이 영업이익 자체가 거의 구백억 원 정도 수준까지도 상당폭 증가가 되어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에 대해서 이제는 시장은 긍정적인 전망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만큼 인공지능 에이아이부터 시작해서 반도체의 서브 시장의 확대에 따라서 수혜를 입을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데 그만큼 고성능 중앙 처리 장치죠. 씨피유라든지 여기다가 그래픽 장치죠. 지피유와 관련된 이와 같은 패키징에 아주 적합하게 개발을 이뤄내면서 향후 에이아이 시장의 본격화, 디바이스가 확대가 되어지고 있는 이 부분과 함께 아직은 좀 가야 될 길은 있지만 나중에 자율주행 분야에 대해서 시장 점유율을 확대해 갈 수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한 어떤 긍정적인 어떤 수혜를 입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부분입니다. 또한 에이아이 device의 피씨 자체가 계속적으로 이제 확산이 되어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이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에이아이 device가 이제 실질적으로 가면 갈수록 피씨부터 시작해서 모바일 기기부터 시작해서 계속적으로 이제 올라가면서 on device의 시장의 본격적인 개화를 앞두고 있는 구간 속에서 최근에 에이아이 device의 피씨 자체가 확산이 되어지면서 오히려 이어 더불어서 추가적으로 디디알 파이브와 관련된 부분에 대한 수요 또한 급증 추세를 보여주고 있, 있죠. 그래서 삼성전자나 엘지전자나 또 에이치피와 관련된 주요 피씨 제조업체들이 인텔과 에이아이용 씨피유에 탑재한 에이아이 피씨를 이제 선보이고 있는 이런 부분들 자체가 결국은 이번 대덕전자의 주가 자체가 바닥에서 한번 좀 강하게 급등을 했다가 다시 한번 짧게 조금 짧은 기간의 주가 자체가 다시 원위치를 시켜놓는 그런 모습인데, 일단은 삼월 말에 주가의 고점과 최근에 이만 사천육백오십 원의 저점 정도를 찍었으니까 결국은 이 갭 자체를 완전히 좀 메꿔주고 있는 그런 구간이 아닌가. 그래서 떨어지는 구간 속에서 오히려 거래량 자체가 줄어들고 있는 구간 자체는 오히려 제가 보는 관점이 이번에 한번 휩소 전략을 보여주고 난 다음에 개인들의 물량을 좀 털어내고 난 다음에 여기서 주가 자체가 다시 한번 bottom-up을 좀 시도하지 않을까, 이렇게 여러분들 이해를 해 보실 만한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상당히 대덕전자가 이천이십이 년도까지는 꾸준하게 외형도 확대가 되어지면서 이익률단도 좋았던 그런 모습인데, 이제 올해는 이와 같은 실적적인 부분 자체가 지난해 침체 국면 속에서 turnaround를 좀 만들어주시는 그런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끝으로 이 종목에 대해서 현재 기관들의 일 개월 누적된 매수 포지션 자체는 역시 매도 물량이 조금 현재 줄어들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최근에 삼월 말만 하더라도 사십만 주 이상대의 물량을 지금 던져내고 있다가 최근에 조금 이제 줄어들고 있는 그런 모습도 약간의 감지가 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외국인들의 지분율 자체는 십 퍼센트를 넘겼다가 팔 퍼센트 초반대까지 무너졌다가 다시 한번 구 퍼센트대까지 외국인들도 조금씩 이제 바닥권 영역에서 입지를 해주고 있다라는 부분 자체도 수급적으로 좀 변화 사항 자체가 나타나고 있다. 물론 이제 금주 들어서 주가 자체가 단기간에 시장의 변동수도 있었던 그런 모습이고, 지수의 출렁임 구간 속에서 이틀간에 외국인과 기관들이 다시 한번 매도에 나서는 그런 모습이지만 이 매도의 강도 자체가 크지 않았고 거래량 자체도 줄어들고 있는 구간 속에서 좀 저가에서 개인 투자자들만이 좀 매수에 가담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아, 이번 주 주 중반 총선 이후에 주반에 다시 한번 이 손바뀜의 흐름 자체가 좀 드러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가격적인 부분을 놓고 봤을 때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에 펀더멘탈 정도의 감안을 해봤을 때 충분히 지금 가격 자체는 좀 저렴한, 좀 많이 빠져있는 과매도의 구간으로 여러분들이 인식을 해보시는 것이 좋지 않겠는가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현재 이 종목에 대해서 물론 손실을 보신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손실을 보신 분들은 물론 삼만 이천 원대라든지 삼만 칠천 원 이런 구간에서도 매수에 가담하신 분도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구간까지 올라가기 위해서는 결국 뭡니까? 우리가 본전 가격 비이피가 생각이 나서 어, 현금 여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장기 투자하기보다는 지금 현재 가격대가 오히려 여러분들이 조금 더 조정을 출렁이는 그런 구간이 들어오게 된다면 어차피 이만 이천오백 원 정도 이 구간 정도가 바닥을 좀 확인을 하는 그런 과정으로 놓고 본다면 지금은 오히려 평균 단가를 여러분들이 좀 낮출 수 있는 그런 전략의 시점으로 활용을 해보시는 게 좋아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오히려 좀 저점 자체가 주 후반에 저점을 찍어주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반등을 좀 주면서 하락의 브레이크 자체가 확실히 좀 걸려가는 그런 구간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신다면 오히려 신규적인 매수 관점에도 적극적으로 좀 나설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아닌가. 결국은 좀 단기적인 단타 수익뿐만 아니라 스윙적인 개념으로도 업종 대표주로서 좀 매력적인 그런 구간에 있다라고 보시면 좋지 않을까. 그래서 대덕전자 같은 경우에는 음 약간은 이제 시총은 좀 적지만 그래도 업종 대표주로서 관심 있게 여러분들이 한번 지켜볼 만한 그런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리고, 끝으로 주가 자체가 올라가기 위해서는 결국은 뭡니까? 이만 칠천오백 원대 이 강력한 매물대를 돌파했다가 안착을 시키지 못했는데 이 가격대가 좀 돌파가 되어지게 된다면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삼만 이천 원 정도 수준까지는 조금 더 여러분들이 한 단계 더 올라설 수 있는 가격대 정도로 보고, 조금 스윙적인 개념에서는 조금 길게 보신다면 충분히 이 정도 가격대까지는 오를 수 있다라는 그런 관점을 갖고 대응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 특이한 이슈 자체나 수급의 변동과 함께 추가적인 주가의 변동성 구간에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방향성을 체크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매매 참조해서 한번 대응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내일 이제 우리가 그 주 후반으로 접어들어가는 그 구간 속에서 여러분들이 조금 이제 변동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니까 오히려 좀 출렁출렁 거리는 그런 구간이 들어오게 된다면 오히려 주 후반에 여러분들이 조금 이제 매수 쪽에 우리가 우위를 좀 갖고서 어, 이 무게감을 주면서 어, 접근 전략을 세워보셔도 결코 여러분 여기서 큰 손실 자체는 발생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영상 여기까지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영상을 처음으로 청취하신 분들도 주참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선한 응원의 댓글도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을 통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